오늘 그 덕담은 평상시 제가 살아온 그런 내용으로만 적었습니다. 유식한 말은 다 빼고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그 인생과 우리 오늘 신랑 신부에 맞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신랑 전정인 아버지와 오늘부터 신부 유연서 양의 시아버지가 되는 전인구입니다. 오늘은 우리 양가 쪽 대사 최고의 날입니다. 멀리 고향에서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와주신 많은 분들이 축하와 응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 더욱더 바다 건너 외국에서 제주도에서 이렇게 오신 하객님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 정인이가 2살 때 저기 앉아 계신 저희 큰 누님께서 정인이를 키워주셨습니다. 누님 고맙습니다. 그 당시 강원도에서 서울로 오던 날 강북 상복터미널에서 그야말로 그리운 상봉을 했습니다. 버스에서 내린 나를 보고 한 걸음에 달려와 품에 안기던 어린아이가 이제 한 가정을 꾸리려 제 품을 떠나갑니다. 그때의 촉촉한 눈빛을 잊을 수 없지만 한편으로는 시원섭섭합니다. 곱고 따뜻한 심성을 지닌 예쁜 따님을 한 가족이 될 수 있게 해주신 사돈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두 아이들 이제 딸처럼 아들처럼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적당한 거리에서 믿고 지켜봐 주도록 합시다. 사랑하는 저희 아내, 장녀사도 늘 고맙습니다. 깍쟁이 같은 마누라를 만난 것도 우리 작은 누님과 큰 처남 댁에 맺어주셔서 오늘 같은 날이 있습니다. 두 번째 감사드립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깍쟁이 같아도 사실 속정이 깊고 여리답니다. 말 한마디에 마음을 다치고 말없이 견디며 걸어온 세월이 벌써 60을 훌쩍 넘겼네요.
빈손으로 사업을 시작하던 어려운 시절에 아이들을 품에 배불리 먹지도 못하고 한 컵, 두 컵 쌀을 세며 견디던 당신의 짠한 모습이 떠올라 오늘따라 더 미안합니다. 여기까지 오느라 애 많이 썼어요. 지금도 흔들림 없이 남편을 위해 자신을 위해 아끼고 진심을 다하는 당신이 고맙습니다. 앞으로 남은 인생은 좀 내려놓고 여행도 다니고 즐겁게 살아봅시다. 이 말은 저희 친구들이 저한테 간곡히 하는 말씀입니다. 그동안 꽃 한 다발 제대로 못 주고 이벤트 하나 해준 적도 없어 미안했는데 오늘 이 멋진 곳에서 행복해하는 아름다운 당신을 보니 참 기분 좋습니다. 사랑합니다. 우리 아들 정인아, 지금부터 너에게 하는 말은 내 엄마의 마음도 많이 담겨 있으니 잘 들어보거라. 지금까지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행복한 날로 기억되길 바란다. 넌 어릴 때부터 목소리가 쩌렁쩌렁해서 온 동네가 떠나갈 정도였단다. 우리야 35년이 넘게 적응이 되었지만 온화한 가정에서 고요하게 자라온 연서가 눈만 뜨면 시끄러운 내 목소리로 듣고 혹시나 고막이 손상될까봐 걱정이다. 혹시 남자다운 패기로 받아준다면 모를까 연서한테는 제발 나긋나긋하고 달콤하게 속삭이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거라. 그래도 너가 싹싹하게 잘 웃겨줘서 특히 내 엄마가 많이 웃는 모습을 보아서 좋았단다. 집안에 뭐 하나만 고장나도 맥가이버 같은 금손 아들이 뚝딱 고쳐줘서 참 편했다. 앞으로 너희 빈자리가 크겠지만 가끔 지나가다 들리면 공짜로 손봐주기 바란다. 둘이 살면서 귀찮아하지 말고 그렇게 잘 도와주며 살도록 해라. 결혼은 곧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